최근 BMW가 공개한 차세대 전기 SUV iX3가 공개되었고 국내에서 이야기되는 노이어클라쎄 에디션이라는 명칭이 눈에 띕니다. 다만 공식적으로 BMW 측이 노이어 클래스라는 이름을 사양이나 트림으로 명시한 것이 아니지만 국내 딜러 또는 마케팅 측에서 사용되는 한정판 이미지나 특수 사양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노이어 클래스라는 명칭을 중심으로 iX3의 기본적인 사양과 기술, 특징, 그리고 한국 시장의 출시 가능성 및 기대 포인트를 정리해보았습니다. BMW iX3는 새롭게 전기차 전용 플랫폼 노이어클라쎄 기반으로 설계한 첫 양산 모델 중 하나로 차체 크기는 전장 길이는 4782, 전폭은 1895, 전고는 1635, 휠베이스는 2897mm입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는 전기차다운 깔끔한 표면 처리, 수평 수직의 조화, 그리고 BMW 특징적 요소를 담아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외장 컬러도 다양하며 한국 포함 아시아 시장에서는 2026년 말까지 출시 예정입니다. 출시 초기에는 50 xDrive 사양이 주력으로 나올 예정이며 듀얼 모터 전기차로 출력은 463마력으로 정지 상태에서 제로백 4.9초로 하는 엄청난 엔진힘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210km 제한이 있을 예정이고요. 800V 아키텍처를 채택해 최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1회 충전으로 최대 약 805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충전 성능도 상당히 뛰어나 10분 충전으로 약 370km, 완충까지 약 20분이 소요됩니다. 실내는 운전자 중심 그리고 넓은 공간성으로 최신 디지털 경험을 강조하고 있으며 panoramic iDrive라 불리는 대형 디스플레이 구성과 고급 소재 활용, 그리고 운전 보조 및 자율주행 준비 기술 등이 탑재되었습니다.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재생 소재 및 친환경 생산 공정을 강조하고 있으며 친환경적 전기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BMW 글로벌 사양에는 노이어클라쎄 이름이 명시적으로 확인되지 않고 국내 딜러 한정판 혹은 마케팅 네이밍으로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노이어가 프랑스어로 검정 또는 블랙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만큼 블랙 외장, 고급 소재, 특별 내장 컬러 구성 등을 특징으로 하는 한정 색상 패키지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공개 자료에서는 블랙 사파이어 컬러 사양이 주목된 바 있으며 블랙톤 인테리어와 조합이 된 모습이 확인되었으며 국내에서는 노이어 클래스가 블랙 외장과 고급 사양 조합으로 나올 수 있으며 프리미엄 에디션 이미지로 포지셔닝 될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iX3의 출시가 2026년 말 정도로 예상되고 수입 전기차 모델인 만큼 보조금 적용 조건, 충전 인프라, 전기차 전용 세제 혜택 등은 출시되면 정확하게 나올 예정입니다. 충전 및 주행거리 실사용 조건으로 공식 수치보다 낮아질 수 있으므로 한국의 충전 인프라나 실제 주행 패턴 등에 맞춰 실질적 주행 가능 거리는 국내 출시하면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iX3 노이어 클래스는 전기차 전략으로 한 축을 담당하는 매우 뜻깊은 모델로 프리미엄 전기차 SUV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보이며 다만 노이어 클래스라는 명칭이 공식이냐 아니냐를 포함해 사양과 가격이 명확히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BMW iX3 노이어 클래스를 보셨으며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강릉 전시장 박과장을 통해 사전 예약하신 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